제가 어제 다 해봤습니다. 네, 제가 다 맞을 수 있는 수준이었으면 평이한 거 맞습니다.
네. 음, 음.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능이 어제 끝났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수험생들 많이 힘들었을 텐데요. 어, 수능 어떻게 치러졌고 앞으로 무엇을 대비해야 되는지 오늘 두 대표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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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안녕하세요.
어제 수능이 끝났습니다. 진짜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수험생들 그리고 부모님들 진짜 많이 힘들으셨을 텐데 우리 박수 한번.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어, 앞날에 축복만 있으시기를 <laughs> 바랍니다.
네.
네, 수능 네, 전체적으로 어땠나요? 네.
예상했던 대로 어, 비교적 어, 평이하게 출제되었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올해는 어느 때보다도 재학생과 그리고 재수생의 누가 더 유리하냐 불리하냐 뭐 이런 논란도 뭐 많았고요.
<laughs> 네. 네. 네.
그다음에 코로나로 인해서 학교의 수업이 파행이었냐, 그래도 피치 못할 사정에 의해서 진행되었던 만큼 온라인 수업도 효과적이었냐, 뭐 이제 여러 가지 얘기들이 복합적으로 진행되다 보니까 어렵게 출제했을 땐 상당한 이제 논란을 불러올 것을 염려해서인지는 모르겠으나 비교적 평이하게 출제되었다 생각할 수 있어요.
네. 아, 네. 비교적 평이하게 수-, 출제되었다. 그러면 다 어쨌든 잘 본 거잖아요.
아니, 근데 그게 늘, 늘 매년 반복되는 것인데, 일단 그 문제를 출제한 평가원에서는 어, 평이하게 출제되었다, 어, 뭐 난이도 조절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늘 하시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놓고 학생들이 집에 와서 채점을 해보면, 보통 이게 뭐 난이도가 높았다 낮았다를 각 입시기관에서도 얘기하시고 고등학교에서도 얘기하실 때 기본적으로 그 얘기하는 기준은 선생님이 풀어보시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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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선생님의 입장에서는 아, 작년에 비해서 이 정도면 뭐 무난했다, 뭐 어떤 부분이 어려웠겠지만 뭐, 뭐 이비에스 교재랑 연계가 잘 됐다 이렇게 설명하시는데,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이게 내가 처음 치러보는 입시잖아요.
네. 네.
수능이잖아요.
그쵸.
어떻게 제대로.
네. 네.
그러다 보니 조금 선생님들이 예측하는 것과는 늘 다르게 어려웠다.
음.
특히 어떤 어떤 부분이 어려웠다 이런 얘기들이 자꾸 있어서 올해도 마찬가지로 어저께, 어, 수능이 출제되고 나서 평가원에서 뭐 평이하게 출제되었다, 그리고 입시기관이나 선생님들 입장에서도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았다라고 얘기가 나왔지만 하룻밤 자고 났더니 국어 되게 어려웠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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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laughs> 어, 예, 되게 어려웠다.
국어. 네.
그 다음에 어, 수학 가형에서 굉장히 난이도 있는 문제가 나온 것 같다.
네. 네.
뭐 이런 얘기 때문에 다시 또 그 느낌이 조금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음.
이게 매년 반복되는 문제이긴 한데 역시 학생들 입장에서는 뭐 수시라는 게 워낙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보니, 어, 사전에 꼼꼼하게 준비하지 않은 학생들 같은 경우에 좀 그런 좀 이렇게 데미지를 좀 맞는 그런 모습도 일부 있는 것 같은 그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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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마, 마, 만점이 아니면 다 어려운 것 같아요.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수능
<laughs> 그쵸?
<laughs>
만점자 학생들이 아, 아니라면 물어봤을 때 다 힘들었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을 텐데, 어, 선생님께서 풀어보지 않아도 오늘 이제 학생들의 가채점 결과를 가지고서 집계를 좀 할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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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예요.
네.
그런데 학생들이 원래 이 본 수능을 하기 전에 예행 연습을 좀 하죠.
네.
삼월달, 유월달, 구월달 모의고사들을 치릅니다. 그런데 이 구월달 모의고사에 비해서도 사실 각 과목별로 지금 난이도가 높았던 과목들은 어, 그렇게 눈에 띄지 않거든요.
음.
자, 우리가 수능이 불수능이라고 하면 이유가 딱 두 가지예요. 뭐 영어 때문에 불수능이었다 이런 것보다도 탐구 영역 때문에 불수능이었다 이런 것보다도 불수능의 이유는 크게 국어 지문이 얼마나 길었냐, 어, 독해하기에 힘들었냐.
네.
근데 그런 지문들이 사실 없었다라고 하는 것과, 그리고 수학이 얼마나 어려웠냐.
음. 음.
가형 같은 경우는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네.
근데 나형 같은 경우에는 지난 구월 모의고사보다도 어, 비슷하거나 어쩌면 더 평이하게 나왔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제가 어제 풀어봤더니 수학하고 영어를 다 맞았어요.
음.
<laughs> 그래서 어?
아, 진짜요?
<laughs> 예. 그래서 수학,
대단하신데요?
어, 씨.
수학
그러니까
<laughs> 네, 네.
나형과 그 다음에 영어 그 듣기 평가를 제외한 나머지들을 제가 어제 다 해봤습니다.
봐야겠는데? <laughs> 네. 음.
네, 제가 다 맞을 수 있는 수준이었으면 평이한 거 맞습니다.
네. 음.
네.
음, 그러네요. 그래.
<laughs>
<laughs> 어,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대표님께서 다 풀어서
네.
네.
맞으셨으니까 평이했을 것 같아요.
음.
농담입니다. 이제 똑-, 똑똑하신데, 네, 농담이에요.
네, 네. 아, 대단한, 대, 대단하신 거죠.
대단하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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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요. 네, 네, 네.
<laughs>
대단하시네요. 그렇구나. 네. 그, 그러면 이번에 이제 학생들이 아무래도 이제 재수생도 있고 또 일반 그냥 고삼 학생들도 있을 텐데 코로나로 인해서 막 재수생한테 유리하냐 아니면 뭐, 어, 고삼 수험생들한테 불리하냐 이런 얘기도 꽤 있었어요. 어떻게 결과가 나타날까요?
일단 뭐 이건 다 예측인데요.
네.
그러니까 저도 어, 이렇게 그 이번 수능에 대한 여러 가지 평가 내용을 보면, 그러니까 이비에스와 연계된 문제를 많이 반복해서 풀어본 학생들, 기출문제를 잘 푸-, 풀어본 학생들, 뭐 이런 사람들에게, 어, 그렇게 어렵지 않은 수능이었을 것 같다라는 예측들이 있는 것은 결국 얼마나 수능을 탄탄히 준비했느냐가 결국, 어, 이 시험에 대한 어떤 난이도에 영향을 받는 걸로 본다면, 결국, 어, 입시적 관점에서, 어, 수능을 자신의 전략 전형으로 놓고 준비한 학생들, 예를 들면, 어, 재수생이라든지 뭐 엔수생, 그 다음에 특목고에 다니는 학생들이나 지역에서 내신이 치열한 학교에서, 어, 끝까지 수능까지 간다라고 하는 염두를 갖고 각 과목마다 그것들 준비한 학생들에게 유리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 아니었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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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뭐 올해뿐만 아니라 매년 반복되는 부분이고, 최근에 일반고에 다니는 현역 아이들, 아이, 아이들이 수능까지 염두에 두지 않고 수시에서 끝내겠다, 이런 문화가 많이, 어, 만들어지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그런 거에서 수시에 많은 비중을 뒀던 학생들, 수능 최저만 어떻게든 맞추려고 했던 학생들에게는 예상보다 난이도가 높지 않았을까, 이런 느낌이 좀 있는 거죠.
네. 네. 음. 네. 음.
학생 아까 N수생이냐 재학생이냐 뭐 수능까지 염두에 뒀냐 안 뒀냐 저는 조금 의견이 다른데요.
네. 네.
상위권 학생들은 올해도 괜찮았어요.
음, 네.
근데 중상위권 학생들이 많이 무너졌을 거예요.
음.
왜냐하면 항상 완벽하게 준비가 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는 학생은 plan B도 돌아가고 plan C도 돌아가고 자기 주도가 잘 돼요. 학교에서 온라인을 하든 오프라인을 하든 거기에 맞추어서 다 적응합니다. 그런데 옆에서 좀 부축해줘야 되는 아이들이 있어요. 소위 삼 등급, 사 등급, 오 등급 이런 학생들은 실제 학교에서 긴장감을 최대한 부여해주지도 못하고 학교를 자주 못 나가니까 고삼 교실에서의 그 분위기라는 게 있거든요.
음. 네. 음. 네.
그 처절한 분위기, 어, 공부에도 잘 안 오르니까 굉장히 학생들이 많이 마음의 상처가 많은, 그래서 엄중한 그 분위기들이 있을 텐데 그런 학교에서의 분위기를 느끼지도 못하고 본인 스스로가 어떻게 챙겨서 해야 될지도 잘 모르는 이 우왕좌왕할 수밖에 없는 이런 계층들이 대거 사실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었다라고 좀 평가하고요. 벌써 그런 얘기들이 왕왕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요.
그 들, 말씀 두 분 말씀 들어보니까 매년 비슷한 현상은 발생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잘하는 친구들은 또 잘하는 대로 하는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뭐 삼 등급, 사 등급 친구들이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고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냐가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네, 어쨌든 이제 고삼 수업 수능이 끝났습니다.
네. 네, 네. 네.
남은 시기 또 이제 입시에 관련된 이제 일정들이 남아 있잖아요. 그런 부분 어떻게 잘 준비를 해야 될까요?
일단은 그 수시에 지원해서 각 전형별로 이제 수능 이후에 일정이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네. 네.
예를 들어 면접이라든지 혹은 논술고사라든지. 그래서 지금 가채점 결과지만 지금 나와 있는 성적대로 내가 수, 어, 수시에 지원했던 앞으로, 어, 수능 이후 일정이 남아있는 전형들을 고-, 감안했을 때, 아, 내가 수능으로 이 대학 이상의 대학 갈 수 있다.
네.
그러면 이제 과감하게 그, 그 수시 전형의 나머지 부분을 포기할 수도 있고, 아니다.
네. 음.
아, 나 수능이 조금, 어, 예상보다 낮다. 그래서, 어, 수시를 꼭 응시해야 되겠다 하는 이런 결정들을 좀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정시로 이제 대학에 가는 것까지 끝까지 고민하고 있는 학생들이라면 너무 가채점 결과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정시 최종 성적표 나올 때까지, 어, 지금에 있는 과정들을 묵묵히 지켜가면서 마지막 전략을 짜는 것은 성적표 확인하고 최종 전략을 짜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 남아있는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우리 학생들 앞으로 수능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앞으로 수능을 어떻게 준비해야 될 거예요가 아니라 원래 제일 중요한 학창시절 십이 년 중에 제일 중요한 시즌 자체가 겨울방학, 삼 개 겨울방학이에요.
네.
중삼 겨울방학, 고일 겨울방학, 고이 겨울방학. 이게 굉장히 어마어마한 시간인데 학교에서 만약에 내년에도 코로나가 때문에 정상 수업이 어렵다라고 하게 되면 그 시간 자체를 그냥 흘려보낼 것이 아니라 그 시간을 우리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이 올해 수능 보면서 많이 힘들어했던 것을 반면교사 삼아서 학교를 안 갔을 때 그 시간을 양으로 충분히 채울 수 있는 시간으로 극복해야 된다. 학습은 결국 양이니까요. 왜? 머리가 다 비슷비슷한 학생들이 가질 수 있는 최대의 변수는 양입니다. 결국 백을 어떻게 배분해서 나누어서 해야 될 것이냐에 대한 문제인데, 중학교, 초등학교 때 많이 못했던 학생들은 이게 고등학교 오게 되면 과부하가 걸려요. 근데 이제 과부하가 걸리는 것이 나름 코로나가 나쁜 기회가 아닌 것은 공부할 시간이 훨씬 더 많아졌잖아요. 학교에 가지도 않고 학교에서 하고 있는 온라인 수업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그 시간을 압축해서 잘 활용하게 되면 충분히 여유 있는 시간들을 더 많이 빼낼 수 있기 때문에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학생들은 당장 겨울방학 어떻게 준비할 것이냐, 그리고 내년에 코로나가 그래도 상반기에는 지속될 가능성이 높은데 이에 따라서 학습 계획을 어떻게 더 보강할 것이냐를 가장 중요한 초점으로 잡아서 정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수능을 준비하는데 이제 계획을 잘 세우고 특히 이제 과목별로 어떻게 준비를 하면 될지 한번 얘기를 해주시면, 어, 학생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 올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영어 절대평가인 것에 영향인지 모르겠지만 영어는 상대적으로 조금 수월했다.
네. 네. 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에스엔에스를 보면 뭐 육 등급 아이들인데 굉장히 시험 잘 봐가지고 뭐 일 등급 찍었다 이런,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걸로 보면 사실 영어는 어느 정도 난이도 조절 같은 부분이 절대평가 영향을 받는 것 같은데 계속 문제가 되는 건 국어와 수학인 것 같아요.
음. 네. 음.
특히 국어 같은 경우에 계속 난이도 조절에 실패하면서 뭐 불국어, 뭐 물국어, 뭐 불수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여튼 중요한 것은 국어와 수학이라고 하는 두, 두 개 과목에서 일단 격차가 벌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주의하셔야 되고, 또 이번에 공통적인 건 뭐냐면 어, 극상위권을 결정하는 어떤 킬러 문항보다는 약간 그 중간 정도에서의 난이도의 문항이 좀 어려워졌다.
네. 네. 음.
그래서 삼 등급, 사 등급의, 어, 이, 삼, 사 등급의 어떤 그 컷 자체의 변화가 심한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수능이라고 하는 것이 쉽, 쉬울 것이다라는 가정 자체가 이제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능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이제 킬러 문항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넓어지는 다양한 부분의 킬러 문항이 나오기 때문에 좀 꼼꼼히 준비한다라는 생각을 가져야 되고, 기본적으로 수능을 임하는 학생 수도 줄어들었고, 그 다음에 응시율 자체도 이제 수시 합격하면 뭐 아예 포기하는 아이들도 많이 늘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면 수능 최저 맞추는 거 쉽지 않다.
음. 네. 음.
그래서 수능을 자기가 전략적으로 입시에 활용할 친구들은 소홀히 하시면 안 된다. 아, 단단히 마음 먹고 준비해야 된다.
네.
이런 부분을 강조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원장님들, 네, 어떻게 준비하시면 될까요?
영상을 보시는 많은 원장님들이 뭐 국어학원도 계실 거고요, 영어학원도 계실 거고요, 수학학원도 계실 거예요.
네.
그런데 사실 여기에서 더 중요하고 덜 중요한 과목은 없다고 판단이 들거든요. 영어 빨리 완성시켜서 끝내야 할 과목이 되어버렸죠. 절대평가가 되었으니까 빨리 에이등급 받아두어야 되는 과목이고요.
수학이 항상 변별력이 가장 높은 과목 그리고 가장 어려운 과목이다 보니까 일 등급 받으면 참 좋겠지만 실제 일 등급 받는 게 쉽지 않아서 고등학교 갔을 때 학생들의 가장 많이 투자하는 비용과 시간은 수학인 것도 맞잖아요. 여기에 포인트 잡아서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국어가 요즘에 상당히 키를 많이 가지고 있어요. 수학 일 등급 받는 게 쉽겠어요? 국어 일 등급 받는 게 쉽겠어요? 그런데 수능 최저 등급을 받기 위해서 무언가 일 등급 어떤 과목 하나를 가지고 와야 되는 아주 절체절명의 지금 순간이 다가왔을 때를 대비해서 먼저 일 등급 일 등급을 끊어줘야 되는 과목은 어떤 과목이다? 국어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수학 일 등급 맞추고 국어 삼 등급 하는 것보다 국어 일 등급하고 수학 삼 등급 하는 게 보다 현실적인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학원별로 지금 주요 과목들을 가지고 계실 텐데 맞추어서 충분히 학생들에게 그리고 학부모님들에게 중요한 과목이 이런 과목이 중요합니다라고 어필할 수 있는 어떤 하나의 근거를 마련하시면 되겠습니다.
수능 성적표가 언제 나오죠, 이제?
밀렸죠? 이것도 같이.
네, 네.
그래서 십이월 이십삼일 수요일 날 네, 학생들에게 배부가 됩니다.
네. 아, 그렇군요. 어, 어쨌든 이제 가채점을 하고 자신의 점수를 확인하고 사실은 뭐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고등학교를 거쳐서 십이 년간의 자기 성적표라고 생각하는 그런 학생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걸 떠나서 진짜 너무 많이 고생하셨고 그 남은 기간 동안 더 잘 준비하셔서 정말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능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